리치를 고를게요. 영웅 능력 피해를 삼 입습니다. 얘는 그냥 자살하면서 동전 가져오는 애고, 얘는 잡덱할 때 좋은데 이 녀석은 쓰기가 너무 어려워. 일단 초반은 무조건 이거 누르고 시작해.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누르고 스탯 좋은 거. 소악마, 얘가 스탯이 제일 좋긴 한데 맞으면서 내는 거라서 얘는 전투의 함성이 내 영웅에게 피해를 주는 거야. 별로 안 좋고요. 저는 체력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제 초반 전략은 이렇게 피를 계속 깎으면서 돈을 모아줄게요. 그래서 빠른 레벨업이 목적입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이겨줘야 돼요. 약한 친구를 만났으면 좋겠네요. 보내주고 여기에서 무조건 영능 무조건 눌러주고 무조건 레벨업 눌러주고 국룰 국룰이죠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얘가 <clears throat> 첫 턴에 졌네요. 그러면은 약한, 약한 게 올라가 있다는 뜻이겠죠, 아마도? 음. 비기거나 비기거나 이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초반에 이 바위웅덩이 사냥꾼 얘가 스탯이 좋기 때문에 좋습니다. 전투의 함성을 못 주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어차피 그냥 버티는 용도예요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그죠? 약한 애죠? <clears throat> 이제 삼 턴에 남들은 두 개를 못 사겠지만 저는 두 개를 살 수 있어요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금화가 있기 때문에. 여기서 선택지가 저는 사실 레벨업도 할 수 있습니다. 레벨업을 하느냐 안전하게 필드를 올려주냐인데 음... 사고 싶은 게 별로 없는데 그냥 여기서 한 번 더 짤게요. 미친 판단 한번 하겠습니다. 좀 맞을 거예요. 맞을 건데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어, 하필 멀록 토큰이라서 한 대 더 맞네. 그래도 이 정도는 맞을만 해요. 초반이니까. 원래 리치는 꼴등에서 시작하는 거지. 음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눌러주고 이제는 이제 찾아야 돼요.
좀 괜찮은 걸 찾아야 되는데 강한 걸로다가 멀록? 하, 이런 거 안 되는데. 한번 더 돌려줄게요. 오케이, 이걸 찾았지 내가. 기계. 그리고 이거 그냥 합체할 수 있는 애인데 지금 그냥 필드에 내줄게요. 이렇게 필드에 내주면 지금 필드가 비어 있으니까 이게 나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그리고 이, 이렇게 떴으면은 기계덱을 갈 수 있겠네요.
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기계덱 핵심, 핵심 중 하나가 이 코발트 수호자이기 때문에. 예. 그러면 이렇게 하고, 아, 맞아버렸네. 그래도 이겼죠 이거? 얘가 로봇 소환하거든요. 이겨주고 나쁘지 않아요. 하고 이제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얘를 만나는데 자꾸 일 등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. 그래서 사 레벨까지 그냥 찍어줄게요. 사 레벨 찍어주고, 왜냐면 기계덱은 사 레벨에 좋은 게 다 몰려있거든요. 그래서 사 레벨 무한 reroll을 해줍니다. 여기서는 버티기 위해 이 녀석 한번 전투의 함성 삼, 삼 멀록이 세지긴 하는데 그냥 얘 쓸게요. 얘 쓰고 이런 식으로 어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여기까지만 버텨주고 다음 라운드부터 레벨업 안하고 full reroll 할 거예요. 짤 만큼 쬐어요 이제. 오케이, 이러면은 첨보 또 생겨요. 내가 기계를 소환할 때마다 첨보를 얻거든요. 이게 이제 기계덱의 핵심이죠. 무한 첨보. 아이고, 좀 약하게 졌으면 좋겠어요. 오케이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. 이제 저는 떡상할 겁니다. 영능을 한 번쯤 더 누를만 한데 일단 봅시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기계 찾을게요. 기계. 아, 너무 좋아. 이거야, 이거. 이거예요. 이것도 기계에게 전함 좋죠? 한 번 더 돌려줄까요? 한 번 더 돌려줍니다. 딱히 살 건 없고, 얘는 별로 안 좋아요. 초반, 극초반에 뽑는 거 아니면 의미 없고, 전함 줄게요. 전함 주고, 이렇게 되면은 얘도 첨보 또 없죠? 기계를 소환했으니까. 어. 그리고 영능을 눌러주냐 마냐인데 한 번만 더 누를게요. 한 번만 더 누르고 이제 그만 누르고, 만약 내 체력이 오가 된다? 그럼 또 누를 거예요. 어차피 체력 오나 체력 이나 한 방인 건 똑같으니까.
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어. 이러면 템포 충분히 올렸고 할만합니다. 좋아요. 이겼죠 이건? 이겨있죠? 다시 첨보 발리고. 이거예요 이거. 무한 첨보. 이게 기계지. 오케이. 시계 때려주고 컷.
이것도 뭐 광기 로봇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광기 로봇도 쓸만하긴 한데 일단 사줄게요. 일단 사주고. 아, 좋아. 이거 좋아. 꼬마 로봇은 안 쓸 거예요. 버릴게요. 얘는 그냥. 얘 발라줄 만한 애가 안 나오네. 나 줘야 되는데. 융합체가 융합 어 이거 안녕 모듈 무조건 사야 되는 거고요. 합체 로봇을 누구한테 주냐가 문제인데 일단 얘 소환해주고. 광기 로봇한테 준다? 얘 버릴 가능성이 높긴 한데 지금 당장 줄 애가 솔직히 없어요. 줄게요 그냥. 지금 당장 줄 애가 없으니까 주고. 얘는 잠금냐. 얘 무조건 사야 돼요. 좋은 유닛입니다. 안녕 모듈, 도발, 첨보, 합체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얘네들 팔고 쟤를 사는 방법도 있는데 그럼 필드가 약해져가지고. 얘도 기계 덱이네요. 응, 첨보. 아니 여기서 카드가가 나오네. 얘가 이제 하수인을 소환하는 카드들이 두 배로 나오게 하는 건데 그래서 얘네가 두 개씩 나오고 있어요. 지, 얘는 지금 운이 엄청 좋은 거예요. 저 죽음의 메아리에서 저게 나왔다는 게, 아, 이렇, 이거를 카드가 때문에 진다고? 이러면 저는 영능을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. 어차피 한 번 더 지면 끝이에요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여기서 나의 모든 걸 건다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이것도 하자. 융합체 찾았어. 이거지. 어? 이거지. 일단 너 꺼져. 어, 가. 얘 가고 얘 먼저 되고 얘 이거 줄게요. 그리고 전투의 함성. 얘는 누구 줄까? 얘 한번 줄까? 얘 한번 주자. 어, 그래. 그리고 페어긴 한데 돌려서 이거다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이거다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강철 사부를 살게요. 얘가 뭐냐면
가까이 와서 들어봐라.
약간 미래지향적인 유닛인데 이제 한 턴마다 기계를 강하게 해주죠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아, 얘가 세지네. 안 되는데 이러면. 하여튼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기계 덱의 이제 중요 카드 강철사부, 코발트 로봇, 코발트 수호자, 그리고 이제 증식하는 위협. 찾을 거는 이제 많이 찾았어요. 이제 사 레벨에 고철 로봇이라고 있는데 걔가 이 하이에나랑 비슷한 애거든요. 기계가 죽을 때마다 세지는 그 녀석이랑 이제 부릉이라고 맞을 때마다 기계 소환하는 그런 녀석이 있는데 걔네 둘을 찾아주면은 이제 완성입니다.
Reroll 레벨업 필요 없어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Reroll 무조건 reroll 하면서 버프 주는 건 좋습니다. 이, 이. 이거는 뭐 애매한데 융합체 키우기 위해서 이걸 산다? 아닌 것 같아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
지금은 필드가 오케이. 이러면 잠시만요. 얘 팔고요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레벨업은 못하겠네. 레벨업 못한다. 어. 이게 제가 왜 고민했냐면 기계덱에 오 레벨 유닛 좀 필요한 게 없어요. 육 레벨은 있는데, 아, 이러면 나쁘지 않다. 비송곤니 하고 키웁시다.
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키웁시다. 이런 느낌으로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. Reroll 더 눌러주고, 아, 이거 나왔다. 오케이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독성 이제 융합체한테 발라주면 되겠죠? 네, 그 그림이 점점 나오고 있어요 이제. 그리고 얘 있기 때문에 점점 강해집니다. 제가 좀만 버텨주면, 체력이 없기 때문에 한번 지면 끝이긴 해요. 아, 맥스나 잘라주죠. 까비. 오야. 오야. 그만 강해지라고. 어, 맥스나 잘렸고. 뭐 안 죽었어? 안 좋은데. 오케이. 이러면 이겼죠? 저 맥스나가 독성이 발린 녀석이라 위험해요. 뭐든지 한 방으로 보내버리기 때문에. 아, 이거를 못 보내네. 이뎀 차이로. 빨리 보내버려야 되는데. 다음은 이 녀석. 독성 차, 독성 넣어주시고 돌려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계속 돌립니다. 허수아비 필요 없어. 지금 고철 로봇 찾아야 돼. 고철 로봇 안 나오네? 기계 아무거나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한 번 더 돌려. 기계. 아, 찾았어. 오케이, 이거야. 예, 독성을 발라줍니다. 독성 발라주고요. 고철 로봇 넣어주고요. 아, 지금 굉장히 좋아요. 이제 이제 좋아졌어요. 뭐 이 정도 배치는 고철 로봇이 저격당하면 안되니까 도발 좀 이런 식으로, 도발 이런 식으로 갈게요. 어, 딱 좋아, 딱 좋아. 지금 진짜 할만해졌어요 이제. 어, 진짜 할만해. 좀 이렇게 갈까? 어씨, 큰일 날 뻔했다. 이제 앞에 애들이 다 죽고 고철 로봇이 남아주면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얘는 끝까지 써야겠네. 버프를 계속 받네 이 친구가. 적당히 쓰다 버릴라 했거든요.
아, 상대가 네파라서 조금 상성, 상성상 불리해요. 얘가 영능으로 제 천보를 다 까고 시작하기 때문에 상성상 그렇게 좋진 않지만 아마 제가 더 세겠죠? 아니, 내 독성이 일, 일 원짜리랑 교환당한다고? 하지만 이 고철 로봇, 짱철 로봇이 점점 세집니다. 니네가 죽을 때마다 강해지고 있어. 이겼죠? 아, 이러면 보, 보내진 못하나? 보내진 못하네. 내가 사 레벨이라. 오 레벨이었으면 보내버리는 것인데 제가 좀 방심할 수 없는 게 체력이 삼이라서 언제 죽을지 몰라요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항상 어 융합체 나쁘지 않고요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얘도 좀 바꿔주고 싶긴 한데, 아, 부릉이 나왔다. 잠시만 생각을 좀 해보자. 예, 이길 것 같아. 뭐 얘한테 이십이 뎀을 맞았네? 내가 얘 이기지 않았나? 한번 째죠. 잠그고 뭘 빼고 얘를 넣느냐인데, 얘는 이제 버프를 너무 많이 봐서 못 뺄 것 같고, 얘는 이제 얘가 발려있긴 한데 슬슬 이제 얘네 버프 주는 애 둘 중 하나를 빼줘도 되긴 해요. 줄 만큼 줬으니까 사실상 두 자리가 지금 비어있는 거거든요. 근데 체력 삼인데 사실 이런 플레이가 좀 위험하긴 해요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뭐 후반 가면 엄청 세지긴 하는데, 아, 얘도 버프 받았네. 오케이, 독성으로 한 방에 컷 해주시고, 얘는 자리 비워주고, 얘도 보내주고. 그냥 고철 로봇한테 도발을 줬네. 이러면 안 돼요. 얘가 먼저 잘리면 안 되는데 얘한테 도발을 주면 어떡해. 이거는 제가 이겼죠. 무조건 이겼죠. 저렇게 하면은 가장 핵심 유닛을 먼저 죽인 거예요. 그냥 자기가 셀프로. 도발 같은 건 신중하게 발라야 됩니다. 배치도 은근히 있고. 뭐야 이거. 이거는 한 명 더 보냈죠? 질 수가 없습니다. 그 와중에 세게 때리고요. 육 레벨 갔네. 육 렙 갔네 다. 빨리 빨리 끝내야 되는데 저는 사 레벨이기 때문에. 오케이, 일단 세 명 갔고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육 렙 간 친구 만났네. 돌려줄게요 일단. 돌리고 찾으면 레벨업 하고 넣을게요. 찾았죠? 레벨업 할게요. 레벨업 하고 이렇게.
하고 얘도 다 사줘야 되는데 일단 봅시다. 뭐가 나오나. 일단 보고요. 전투 절단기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. 어. 얘 사주고요. 부릉이 좀 넣어주고 싶은데 안녕 모듈도 지금 두 개를 팔까? 한 턴만 더 볼까요? 제 생각에는 한 턴 더 봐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겨요 이거. 지금 굉장히 세거든요. 다음 턴에 강철사부랑 이 빗송곤니 빼서 자리 좀 내줄게요 이제. 부릉이랑 얘 못 키우는 것도 아깝긴 한데 한 턴 빨리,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얘한테 버프를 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얘를 못 빼겠어. 얘 너무 커서. 광기 로봇 대신 넣어줘야 되는데 일단 좀 볼게요. 기계 소환하고 어. 잘라주고 이겼네요. 굉장히 약한데 아마 얘한테 얼방, 얼음방패가 걸려있을 거예요. 얘 비밀, 영능이 비밀 쓰는 건데 얼방에 걸려있어서 한 방에 죽지 않을 거예요 아마. 어, 막 소환한다 막. 아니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지. 나의 코발트는 천보가 계속 발린다고. 한 명 더 보내진 못하고 여기서 딱 치면은 비밀 하고서 딱 터지겠지 그냥. 비밀. 그렇죠. 뻔하죠. 얼음방패. 아주 그냥 이, 저 캐릭이 이제 순위방어하기에 되게 좋은 캐릭이에요. 이거 두 개 사줘야 되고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얘가 좀 이성이 뜨면은 자리를 비워줄 수 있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, 아, 얘 하나 더 쓸까? 일단 얘 버려줄게요. 일단 얘를 뺄까? <clears throat> 고민 중. 얘는 확실히 뺄 거고요. 광기 로봇 지금 버리자 그냥. 부릉이 지금부터 키울 수 있어. 얘한테도 그냥 이거 주고 얘를 줄까? 얘 주고 절단기 쓸게요 일단. 하고 얘를 하나 더 쓴다? 그냥 아 이러면 서순인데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하고 이것도 사고. 아, 못 썼어. 샀나? 아, 아 이러면 엄청 실수다 이거 진짜. 이것 때문에 망할 수도 있는데 송꽃니 괜히 뺐잖아 이러면. 지금 이, 이번에 배치도 좀 실수했고 좀 위험해요 지금. 하지만 보여주나? 이긴 것 같죠?
오케이. 이겼습니다. 제, 이게 기계덱의 근본이에요, 이게. 거의 근본을 다 갖췄어요, 기계덱, 지금. 빗송곤니를 너무 빨리 뺐나? 좀 아쉽긴 하다. 어. 한 명 더 보냈고, 언제까지 나올 건데. 오케이. 얘가 지금 엄청 센가 본데. 아, 아까 하나 못 산 거 너무 아깝네. 이거 피지컬 차이죠, 피지컬 차이. 일 대 일이네요. 얘가 무슨 덱인지 안 만난 지 오래돼서 무슨 덱인지 모르겠어요. 그걸 알아야 대비를 좀 해줄 텐데. 음... 부릉이를 한 개 쓰고 버리는 판단도 가능하고 지금. 조금 더 돌려봅시다. 오케이, 이러면 이러면 얘를 두 개 쓸게요. 그냥 얘를 두 개 쓰고 자리가 비죠 지금. 얘 얘한테 줄게요. 공격력 늘려주려고 주는 거예요. 한 방에 긁어줘야 되기 때문에. 그거 한 번 더 돌려. 없죠? 이렇게 하고 어, 이 정도? 도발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도발을 엿다 놓으면은 이 고철 로봇 하나가 스플로 죽을 수 있기 때문에, 얘가 지금 이런 애나 뭐 히드라나 그런 이제 양옆에 공격하는 스플 데미지 주는 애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도발은 그냥 붙여뒀습니다. 그, 그죠? 얘한테 만약 도발, 지금은 얘 컷하긴 했는데 저런 애한테 맞아서 얘가 스플로 죽어버리면 안 돼요. 그걸 항상 신경 써줘야 됩니다. 칸고르는 왜 넣은 거지? 이긴 것 같네요. 아마 이거 한 방에, 충분히 한 방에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고철 로봇만 살아있으면 얘네가 별 네 개짜리기 때문에, 사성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아주 세게 들어가거든요. 로봇 계속 소환하고, 너도 계속 소환을 하는구나. 아마 얘, 얘는 제 코발트랑 이 고철 로봇을 못 잡을 거예요. 어, 소환하지만 바로 죽어주시고, 어림도 없지 그냥. 이런 식으로 기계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이 고철 로봇과 코발트 로봇, 코발트 수호자, 얘네가 핵심 중 핵심이고, 기계 스탯을 늘려주는 게 중요해요. 중반에 제가 강철 사부 그리고 빗송곤니 집행자로 스탯을 많이 늘려줬죠. 그렇게 해서 스탯 빵빵하게 해서 이렇게 버티면서 싸우면 이깁니다. 이게 기계 덱입니다. 기계는 이렇게 하면 돼요. 일 등.